안녕하세요. 자동차 덴트 복원 잘하는 청라 최고덴트입니다. 오늘은요, 팰리세이드 조수석 앞도어에 깊은 찌그러짐이 발생되었습니다. 예전에 저희 덴트 매장에 자주 오셨던 저희 단골 고객님이시고요. 정말 안타깝게도 문콕이 너무 깊어서 페인트 까짐도 발생이 되었습니다. 한 세 군데가 되고요. 원래는 이 정도면요, 판금 도장을 하시는 것을 좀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가해자 사모님께서도 보험 수리로 이렇게 접수까지 해 주셨는데요. 우리 고객님께서는 보험 수리 없이 일반 수리로 덴트를 원하셨어요. 왜냐면 보험 수리하게 되면 이제 이력이 남으니까 사고차가 되는 거죠. 그리고 판금 도장을 하더라도 이 지금 문콕 위치가 조금 블렌딩 도장으로 하기 어려운 위치입니다. 그리고 뒷도어하고 이제 스프레이를 아무리 잘한다 해도 뒷도어 경계면까지 색상이 조금 닿는 위치예요. 앞 펜더하고는 거의 색상 이색이 없게끔 되는데 안타깝게도 뒷도어가 제일 차이가 잘 나가는 부위라서 도장을 저희가 차주님도 잘 아시고 계셨고 저도 그 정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반 수리로 덴트 작업으로 진행하고 까진 부위는 이제 또 터치업을 갖고 계셨어요. 터치업으로 찍어드리고 이제 leveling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원래는 저희는 leveling 작업을 잘 안 해드려요. 근데 저희 고객님, <laughs> 단골 고객님이시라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터치업하고 제가 좀 시간을 더 잡아서 leveling 작업까지 해드립니다. 이 작업 과정은 유튜브 청라 최고덴트 실시간 그 작업이 있거든요. 검색하시면 거기 링크에 클릭하시면 볼 수 있습니다. 우선은 한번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페인트 손상 있는 문콕 청라 최고덴트에서 해결. 조수석 앞도어의 캐치 아래쪽에 문콕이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둥근 라인이 되게 이제 깊어요. 보시면 이제 깊다고 보시면 이 테두리 나무테 라인이 되게 오미조밀해 깊어요. 그러면 철판도 이 정도면 까졌다는 얘기는 철판 찌그러짐이 깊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철판도 늘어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작업을 원래 일반 작은 문콕들은 거의 뭐 10분 안에도 끝나는데 이 정도의 깊은 문콕은 한 30분 이상 걸리기도 합니다.
하면서도 이제 조심조심스럽죠. 칠이 더 터질 수도 있으니까요. 역시 어려웠던 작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우선은 문콕을 복원하고 이제 샌딩해서 평활성을 더 잡아요. 샌딩을 해보면 이제 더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죠. 그래도 문콕 위치가 찌그러진 게 보입니다. 거기서 한 번 더 dent 작업을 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고객님께서 주신 페인트로 제가 클리어까지 이렇게 찍었습니다. 베이스 찍고 베이스 히팅 건으로 말려서 이제 클리어로 이제 세심하게, 클리어는 원도장면보다 약간 높게 두껍게 좀 찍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leveling sanding 작업할 때 평활성을 맞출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평활성 맞추고 나서 광택 작업으로 더 수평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원이 되었습니다. 찌그러진 복원은 다 되었는데요. 이 까진 부위에 이제 터치업 펜 이제 그 경계면 라인이 남습니다. 제가 도장 전문가지만 touch-up leveling 해서 절대 원칠 그대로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도장을 하는 거죠. 이 영상 뭐 다른데 뭐 유튜브 영상 보시면 뭐 없어지게끔 만드는데 그건 절대 아닙니다. 직접 보시면 딱 알 수 있어요. 아 역시 남네요. 이렇게 말씀 꼭 하십니다. 그래서 그리고 leveling 작업에서 샌딩을 하잖아요. 그러면 페인트 다른 도막도 깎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 손상이 간다는 거죠. 투명 클리어도. 그런 부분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전후 사진 보시면 이렇게 차이가 있고요. 저희 팰리세이드 고객님께서 정말 만족하셨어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그래도 만족하셨답니다. 여기까지 청라최고덴트였고요. 시청은 잘하셨나요? 그 영상 제작에는 좋아요, 구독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깊은 문콕도 복원이 되고요. 제가 서비스 개념으로 leveling 작업도 해드리기도 합니다. <laughs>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